안녕하세요. 일본에 사는 헬학생 아마루입니다. 오늘도 구독자 만나러 가냐고요? 오늘은 아 잠깐만, 슬리퍼를 신고 가도 되나? 대청소하러 갑니다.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아 물론 가게의 뭐 내부적인 이런 가게 풍경 모습이나 간판 이런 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어찌됐든 오랜만에 자전거 드라이브나 같이 하시자고. 제가 어제 마침 뒷바퀴를 바꾸지 않았습니까? 아주 바퀴가, 이 앞바퀴는 마모돼가지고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는 그 홈 같은 것도 보이죠? 타이어가. 아, 이, 이, 이 자전거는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아. 원래는 아침 일찍 갈라 그랬는데 어, 열한 시가 좀 넘었어요. 졸린 걸 어떻게 해. 쉬는 날인데. 이 풍경이 그립지 않으셨나요? 저는 자전거 타는 게 그리웠어요. <laughs> 골든위크, 아니 한국 갔을 때부터 이제 자전거는 안 탔으니까. 차도 없는데 무단횡단 한번 하죠. 동네인데 뭐. 아 근데 그간 자전거 안 탔다고 다리가 벌써부터 아파오네, 허벅지가. 아 진짜 허벅지 아픈데? 이거 오르막길을 어떻게 올라가지? 이번 일로 비로소 자전거도 매일 타야 체력이 안 떨어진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아 날씨 좋다. 이번 영상은 마음 먹었어. 산뜻한, 산뜻하고 막 그, 예? 브이로그 같은 그런 막 자연이 살아있는 배경음악을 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자전거 로드뷰 한번 구경하시죠. 저게 저희 학교입니다. 안 보이네. <laughs> 아 슬슬 허리가 아파오는데 뭐지? 아, 구급차가 지나간다는데요?
아, 하긴 오늘이 일요일이구나. 아, 일요일이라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구나. 맞네. 골든위크라서 사람이 많은 줄 알았더니 골든위크 겸 일요일이었어요. 아직 골든위크는 내일까지 남아있고, 와, 저기 관광객들 엄청납니다. 그리고 홍콩 반점에도 줄이 엄청나네요. 아, 대단하네. 전에 간 적 있던 그 정미용실이라는 데가 일요일은 휴일입니다. 아, 이제 스컬에 도착했어요. 저는 도착했으니까 음료수 하나만 사가지고 청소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이빠이. 아, 아, 힘들어. 세 시간 걸린 것 같네요. 세 시간. 대청소하는데 세 시간. 일단 테이블 다 빼고 청소기 한번 돌리고 컵들 정리하고 주방 치우고 에어컨 뽑아서 필터 갈아주고 청소하고 테이블 아래 쇳덩이 찍찍이 뿌려서 손수건으로 열심히 닦아주고 닦고 또 닦아 또 닦고, 그리고 가게에 있던 화분들, 화분과 꽃을 분리해서 화분에 싸져 있는 포장지도 따로 분리해야 되고 흙도 따로 빼고 스티로폼도 빼고 꽃은 꽃대로, 봉지는 봉지대로, 화분은 화분대로. 아, 그리고 다시 청소기 돌리고 테이블 닦고 컵들 세팅해주고 그릇들 잘 정렬해놓고 청소기 집어넣고 나왔습니다. 아, 피곤하네. 이거를 가게 일하는 스텝이 많으면 좀 좋아요. 문제는 홀 스텝이 저랑 점장 형밖에 없는 조그마한 가게라서 가게가 안 넓어서 다행입니다. 아, 날씨 진짜 좋네. 바람도 따뜻하고요. 이렇게 좋은 날씨에는 뭐다? 낮잠 각이다. 그런 거로 여러분, 어, 아무 내용 없는 쉬어가는 영상이라 어, 의아해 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내일 모레부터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다시 일상으로 전환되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월달이기 때문에 이제 여름방학까지는 이제 딱 삼 개월 정도가 남았네요. 오, 육, 칠만 보내면 되니까. 그런 거로 여러분도 푹 쉬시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짜나!